국가3일 연합 금식 성회, 대한민국 광복 80주년, 2025 휴전협정 72주년, 여호와의 시간 카이로스, 지금이 조국을 위해 기도할 때입니다. 주의 교회여, 깨어 일어나라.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거룩한 손을 들고 기도할 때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전심으로 너희가 나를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고난과 역경, 국가의 위기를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기도로 돌파했습니다. 교단과 교파를 초월한 연합, worship, 강력한 기도의 불이 임할 것입니다. 주님은 조국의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하나님으로 면하지 못하게 할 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회개를 통한 순전한 기도의 제물이 될 자, 조국 대한민국을 지키고 우리 자녀들을 지킬 기도의 파수꾼, 생명들의 기도자, 국가를 위한 기도의 제물. 하나님의 뜻을 이룰 대통령이 선출되게 하소서. 사단의 견고한 진을 무너뜨릴 기도의 용사, 하늘의 보좌를 움직이고 나라와 민족을 구하는 기도의 시간, 기도할 당신을 주님이 부르십니다. 조국을 위해 부르짖으라. 기도로 나라를 구할 목회자와 성도들 모두 참석합시다.
네, 이번 주
대통령이 선출되게 하소서. 사단의 견고한 진을 무너뜨릴 기도의 용사, 하늘의 보좌를 움직이고 나라와 민족을 구하는 기도의 시간, 기도할 당신을 주님이 부르십니다. 조국을 위해 부르짖으라. 기도로 나라를 구할 목회자와 성도들 모두 참석합시다.